한국의 찜통더위에 지치셨나요? 몽골의 끝없는 초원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그리고 밤하늘을 수놓은 별들을 상상해보세요. 은퇴 후 한 달에 100만원으로 이런 꿈같은 여름을 보낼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몽골 계절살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동남아는 덥다. 편견을 버리세요. 베트남의 숨겨진 보석, 사파에서는 에어컨 없이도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림 같은 계단식 논을 바라보며 마시는 커피 한 잔. 이 모든 것을 한 달 100만원으로 누리는 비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지금부터 제가 사파의 여름을 보여드릴게요. 혹서기를 피해 떠나는 계절살이 꿈만 꾸지 마세요. 여러분, 혹시 이 무더운 여름날, 아, 시원한 곳으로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한국의 찜통더위와 높은 습도에 지칠 때 잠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곳에서 계절을 보내는 계절살이는 많은 은퇴자분들의 로망이자 새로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두 개의 매력적인 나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6월부터 8월까지 한국의 혹서기를 피해 쾌적하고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 바로 몽골과 베트남의 고산지대 사파입니다. 이 두 곳은 단순히 시원한 날씨뿐만 아니라 저렴한 물가, 독특한 문화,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힐링을 선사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현실적인 계획입니다. 과연 한 달 동안 살려면 얼마의 돈이 필요할까? 낯선 곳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까? 언어는 통할까? 등등의 궁금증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여행지를 추천하는 것을 넘어 각 나라의 물가와 예상 비용을 알뜰형과 보통형으로 나누어 자세히 알려드리고 현지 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치안과 안전 문제, 그리고 꼭 알아야 할 문화적 특징까지 깊이 있게 다룰 예정입니다. 혹시 은퇴 후의 삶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혹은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감을 얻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계절살이 꿈을 구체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목적지인 광활한 대자연, 몽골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몽골 광활한 초원에서 느끼는 자유와 힐링. 첫 번째 목적지는 바로 시원한 초원과 별빛 가득한 밤의 나라, 몽골입니다. 한국이 30도가 넘는 폭염에 허덕일 때 몽골은 가장 쾌적하고 아름다운 여름을 선사합니다. 6월부터 8월까지 평균 기온은 10도에서 22도 정도로 마치 한국의 5월처럼 선선하고 맑은 날씨가 계속됩니다. 낮은 습도 덕분에 땀을 흘릴 일도 거의 없어 야외에서 활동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드넓은 초원을 따라 끝없이 펼쳐지는 풍경은 몽골이 아니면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장관이죠. 그렇다면 몽골에서 한 달 동안 살려면 얼마의 예산이 필요할까요? 알뜰형은 한 달에 80만원에서 120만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수도인 울란바토르 외곽에 위치한 저렴한 숙소나 게스트하우스를 장기 임대하고 현지 시장인 나랑툴 시장에서 신선한 식재료를 직접 구매해 요리하면 식비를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교통비도 저렴한 편이라 시내버스를 이용하면 큰 부담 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보통형이라면 한 달에 120만원에서 180만원 정도를 잡으시면 됩니다.
울란바토르 시내 중심가의 깔끔한 아파트를 임대하고 현지 식당에서 몽골 전통 요리인 허르헉이나 포츠를 맛보며 근교의 테를지 국립공원이나 미니 사막인 엘승타사르 같은 곳으로 게르 투어를 떠나는 비용까지 포함한 금액입니다. 몽골은 안전한 나라일까요? 대체로 몽골의 치안은 좋은 편이지만 울란바토르 시내의 관광객 밀집 지역이나 시장에서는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밤늦게 혼자 돌아다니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몽골 사람들은 순박하고 친절하여 특히 초원 지역에서는 따뜻한 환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몽골은 한국과 비슷한 유목 문화의 흔적이 남아있어 정서적으로 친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몽골 전통 가옥인 게르에서 생활하며 유목민들의 삶을 체험하는 것은 단순한 여행을 넘어 진정한 힐링이 될 것입니다. 복잡한 도시 생활을 벗어나 광활한 대자연 속에서 온전한 나 자신을 찾아보고 싶은 분들에게 몽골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베트남 사파 시원한 산골에서 느끼는 이국적인 삶. 두 번째로 추천할 곳은 바로 동남아시아의 숨겨진 보석, 베트남의 고산지대 사파입니다. 베트남 하면 보통 뜨거운 열대 기후를 떠올리지만 해발 1600m 높이에 위치한 사파는 한국의 여름의 평균 기온 17도에서 22도를 유지하며 시원하고 쾌적한 날씨를 자랑합니다. 선선한 바람과 맑은 공기, 그리고 눈앞에 펼쳐지는 그림 같은 계단식 논 풍경은 사파가 왜 동남아의 알프스라 불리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사파에서의 한 달 살기 비용은 몽골과 비슷하게 저렴한 편입니다. 알뜰형은 한 달에 80만원에서 120만원 정도면 충분합니다. 사파 시내의 저렴한 게스트하우스나 홈스테이를 장기 임대하고 현지 시장인 초롱시장에서 싱싱한 식재료와 저렴한 길거리 음식을 즐기면 됩니다. 베트남 음식은 한국인들의 입맛에 잘 맞아 식비 걱정을 덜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보통형은 한 달에 120만원에서 180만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사파 시내 중심부의 깔끔한 호텔이나 리조트에 머물고 주변 마을로 트레킹 투어를 떠나거나 소수민족 마을을 방문하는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파의 치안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작은 마을이라서 범죄율이 낮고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사기 사건도 거의 없는 편입니다. 하지만 현지 소수민족인 흐몽족 여성들이 물건 판매를 위해 집요하게 따라붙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파는 독특한 소수민족 문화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민족들이 각자의 전통 의상을 입고 시장을 오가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국적인 경험이 됩니다. 계단식 논을 따라 하이킹을 하며 소수민족 마을을 방문하고 그들의 전통 가옥에서 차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사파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복잡한 도시의 덥고 습한 여름을 피해 시원하고 이국적인 산골 마을에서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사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계절살이를 위한 현실적인 팁 물가, 안전, 그리고 문화적 이해. 자, 이제 몽골과 사파 두 곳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들으셨으니 계절살이를 떠나기 전에 꼭 알아두면 좋을 현실적인 팁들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물가와 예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예산 금액은 어디까지나 참고용이며 개인의 소비 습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숙소 비용은 미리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장기 임대할 곳을 찾아보고 식비는 현지 시장에서 식재료를 직접 구매하거나 현지인들이 가는 식당을 이용하면 가장 저렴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몽골에서는 보츠나 호쇼르 같은 전통 음식이 저렴하고 맛있으며 사파에서는 베트남 쌀국수포나 볶음밥 껌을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외식 비용을 줄이는 대신 근교 여행이나 액티비티에 더 많은 예산을 할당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안전과 치안입니다. 몽골과 사파 모두 관광객에게 비교적 안전한 편이지만 모든 여행지에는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밤늦게 혼자 다니거나 사람이 붐비는 시장에서는 소매치기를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귀중품은 숙소에 보관하고 여권이나 비상연락처는 항상 사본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현지에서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를 대비해 한국 대사관 연락처를 미리 알아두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문화적 이해입니다. 해외에서 한 달 이상 생활하려면 그 나라의 문화와 관습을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몽골에서는 유목민들의 집에 방문할 때 빈손으로 가지 않는 것이 예의이며 베트남에서는 사원에 들어갈 때 신발을 벗고 복장을 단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단한 현지 언어를 배우는 것도 현지인들과 소통하고 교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나 감사합니다 같은 기본적인 표현만으로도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계절살이는 단순히 여행을 넘어 그 나라의 문화를 깊이 이해하고 현지인들과 교류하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나만의 계절살이 지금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몽골과 베트남 사파는 혹서기인 한국의 여름을 피해 계절살이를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입니다. 광활한 초원에서 자유를 만끽하고 싶다면 몽골로, 시원한 산골 마을에서 이국적인 문화와 자연을 경험하고 싶다면 사파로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 두 곳 모두 저렴한 물가와 쾌적한 날씨, 그리고 특별한 문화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계절살이는 단순히 피서를 넘어 새로운 환경에서 자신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영감을 얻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한국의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 새로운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행은 계획하는 순간부터 시작된다고 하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계절살이 꿈에 불을 지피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해외에서 장기 체류를 계획할 때는 건강보험, 비자 문제 등 현실적인 준비도 철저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철저한 준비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여름은 더 이상 땀과 더위로 얼룩진 계절이 아닌 몽골의 별빛 아래서 혹은 사파의 푸른 계단식 논을 바라보며 평화를 만끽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바뀔 것입니다. 혹서기 이제 더 이상 피하고 싶은 계절이 아닙니다. 새로운 경험과 추억으로 가득 채울 수 있는 기회의 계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더 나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특별한 계절살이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